세아가 집이니?
어머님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일하고 있죠.
그러니 한참 바쁘겠네. 그럼 내가 이따 다시 연락하마.
아니에요. 괜찮아요, 어머님. 전화통화는 좀 힘들어도 카톡으로는 대화할 수 있어요. 저한테 급하게 할 말이라도 있으세요?
별건 아니고 이번에 우리 딸이 오월에 결혼을 하잖니. 너가 참 좋은 사람 소개시켜줘서 고맙긴 한데 염치 없는 소리지만 너희들은 뭔가 따로 생각해 놓은 게 있나 해서.
저희요? 오월이면 시간이 좀 남았다고 생각해서 아직 따로 생각해 본 건 없는데. 남편이랑 이제부터 이야기해 볼게요. 아가씨는 뭐 갖고 싶은 거 있으시대요? 티비나 냉장고나 혼수에 필요한 거 있으면 저희가 하나 해드릴게요.
사실 말을 하자면 필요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니지. 티비도 필요하고 냉장고도 필요하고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필요하다. 상대방 집에서 아파트를 해오겠다면서 우리한테 살림살이 채워달라는데 그게 한두 푼도 아니고.
너무 처음부터 좋은 걸로 맞출 생각하지 말고 적당한 중저가 제품으로 맞춰서 나중에 하나씩 좋은 걸로 바꾸라고 하세요. 그래도 냉장고는 하나 좋은 거 있는 게 나으니까 아가씨 냉장고는 제가 책임지고 해드릴게요. 커다란 양문형으로 해도 이백만 원이면 충분할 것 같네요.
냉장고 하나로는 어림도 없어. 요즘 맨날 지방에 틀어박혀서 울고만 있다. 이러다가 결혼도 못할 것 같다고.
아가씨는 결혼 비용으로 모아놓은 돈이 없대요. 그래도 사회생활을 몇 년 했는데 결혼 자금 정도는 미리 모았어야죠.
걔가 한 달에 벌어봐야 얼마나 번다고. 고작 백오십만 원 벌까 말까 하는데 지 용돈 쓰고 나면 없지. 너희들이 조금만 더 도와주면 안 될까?
저희가요? 저희도 그렇게 여유 있는 상황은 아니라서. 그럼 조금 눈을 낮춰서 냉장고를 백오십만 원짜리로 하면 티비까진 저희가 어떻게든 해드릴게요. 하지만 그 이상은 저도 곤란해요. 작년에 집 사고 대출 갚느라 요즘 생활비도 엄청 아껴 쓰고 있거든요.
그러지 말고 그냥 너희가 축의금이다 생각하고 한 번에 혼수 비용을 좀 빌려주면 어떻겠니?
혼수 비용을 전부요? 어머님이랑 아가씨는 얼마를 생각하고 있으신데요?
그쪽에서 해달라는 대로 다 맞춰주다 보면 한도 끝도 없겠더라. 그래도 최대한 기본적인 것만 해가더라도 삼천만 원은 있어야 할 것 같은데. 너도 알다시피 우리가 그만한 돈이 어디 있니? 내 딸도 지금 당장 통장에 백만 원도 없다고 하고.
그렇다고 저희가 삼천만 원이나 되는 큰 돈을 어떻게 빌려드려요? 아가씨 일도 자주 그만두는데 언제 갚을 수 있을지 장담도 못하는 상황이잖아요.
그럼 굳이 돌려받을 생각하지 말고 아예 축의금이다 하고 해주는 게 어떻겠니? 너희는 집도 사고 둘이 맞벌이 하면서 돈도 많이 벌고 그깟 삼천만 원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잖아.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 돈이 어디 있어요? 그리고 삼천만 원이 어떻게 그런 돈이에요? 저희도 맞벌이하고 있지만 돈 천만 원 모으려면 반년 걸린단 말이에요.
그래, 알긴 아는데. 그래도 너희들은 돈이라도 있지. 우리 딸은 아무것도 없다니까. 당장 시집은 보내야 할 거 아니냐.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건 냉장고랑 티비까지 딱 그 정도 해드릴 수 있어요. 현금 삼천이라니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해요.
잘 좀 생각해봐라. 원래 가족이라는 게 뭐냐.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서로 의지하고 돕는 게 가족이지.
그래서 어머님은 저희 결혼할 때 밥숟가락 하나라도 해주신 거 있으세요? 오히려 남편 앞으로 들어온 축의금 한 푼도 남김없이 다 가져가셨잖아요.
그거야 우리는 친척들이 많으니까 친척 어른들한테 들어온 축의금은 당연히 우리가 가져가는 거지.
어머님, 아버님, 친척들 전부 서른 명도 안 되던데요. 나머지는 제 남편 친구들이나 회사 동료들이었지. 왜 그런 건 아무 말씀도 없이 다 가져가셨는데요.
됐다. 해주기 싫으면 그냥 하지 마라. 내가 살다 보니 며느리한테 별의별 소리를 다 듣는구나. 너 그렇게 이기적으로 살다간 벌 받는다. 가족은 그러는 게 아니야.
저라고 매번 퍼드리기만 할 수는 없잖아요. 아가씨 결혼은 진심으로 축하하는데 축의금 삼천만 원은 너무 선 넘으셨어요.
누가 누굴 가르쳐? 너 아무튼 두고 보자.
네, 얼마든지요. 저희는 삼 년 전에 결혼했고 시댁에서 받은 거 아무것도 없이 저희 힘으로 결혼했어요. 남편이 모은 돈에 제가 모은 돈을 합쳐서 전셋집을 구했고 혼수라고 할 것도 없이 정말 열악한 환경에서 결혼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보다 못한 친정엄마가 침대도 없이 바닥에서 이불 펴고 자는 저희들을 보고 침대와 소파를 사주셨고 냉장고도 남편이 결혼 전 자취할 때 쓰던 작은 문 두 개짜리 냉장고였어요. 그렇게 시작한 결혼 생활이었지만 이 년 동안 정말 열심히 돈 모아서 결국 작년에 전세 계약 끝나자마자 집을 사서 이사를 할 수 있었고 처음으로 내 집 장만을 하게 되면서 혼수도 새로 다 맞춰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오월에 신우의 결혼이 예정되어 있었는데 상대방 남자 쪽에서 집은 준비해 올 테니 혼수만 저희 신우 보고 맞춰서 오라 하더라고요. 하지만 제대로 된 직장도 없이 아르바이트만 하면서 돈 버는 족족 술이나 마시고 옷 사고 화장품 사는데 돈을 다 써버린 신우가 결혼 자금을 모아놓지 못했습니다. 시모의 삼천만 원 축의금 제안을 단칼에 거절해버리고 그로부터 며칠 뒤에 신우에게서 직접 연락이 오더라고요.
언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진짜 너무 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게 대체 무슨 말인데요?
뻔히 저희 집안 사정 아시면서 너무 매몰차게 거절하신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아니, 아가씨가 그렇게 말하니까 좀 서운한 마음이 드네요.
서운하다고요? 서운한 건 언니가 아니라 제가 서운한 거죠. 평소에 착한 척은 혼자 다 했으면서 정작 어려운 일 생길 때는 나 몰라라 오리발 내미는 게 그게 가족이 할 도리라고 생각하세요?
아니, 아무리 사정이 어려워도 그렇지. 아가씨 결혼하는데 삼천만 원을 달라고 하는 건 너무한 거 아닌가요? 최대한 좋게 생각해서 냉장고랑 티비 정도는 해줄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걸로는 부족해서 삼천만 원을 내놓으라니요? 저희가 재벌 이 세도 아니고 그건 좀 힘든 일이에요.
우리 오빠는 대기업 다니고 언니도 은행에서 일하니까 돈 많이 버시잖아요. 맞벌이 하면서 여유도 있는데 하나밖에 없는 신우 결혼할 때 그 정도 못 해주는 게 말이나 돼요? 아직 아이도 없으면서 돈 그렇게 많이 벌어서 전부 어디에 쓰실 건데요? 나중에 무덤에 같이 묻어달라고 하시게요?
아, 진짜 말이 안 통하는 것 같은데 나중에 아가씨 화 좀 풀리면 그때 다시 이야기해요.
아니요, 저 하나도 화 안 났어요. 지금 되게 차분하고 이성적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저는 언니가 이런 사람인 줄 알았으면 오빠가 결혼한다고 할 때 반대했을 거예요. 착하고 여유 있는 사람이라 하길래 좋게 생각해서 허락한 건데. 새언니, 진짜 처음부터 끝까지 완전 가식이었네요?
아가씨가 저를 좋게 봐서 허락을 했다고요? 진짜 기억 하나도 안 나는 거예요? 저한테 따로 전화해서 아가씨가 한 말이? 저보고 집에 돈 많다면서 자기 집 무시하면 가만 안 있겠다고 했잖아요. 저는 한 번도 시부모님 무시한 적 없고 아가씨한테 그 말 들은 뒤로 서로 각자 집에 대해서 터치한 적도 없어요. 그리고 지금에서야 이야기하는데 아가씨 대학교 학자금 대출도 안 갚고 있어서 얼마 전에 저희 남편이 대신 갚아줬죠?
아니, 누가 들으면 대출 다 갚아준 줄 알겠네. 나도 사정이 있어서 몇 달 밀려 있었는데 딱 그것만 해결해 준 것뿐이에요.
그게 그거죠. 그리고 아가씨 작년에 카드 할부로 가방 사고 친구들이랑 해외여행 갔다 오면서 카드빚 생긴 거 그것도 못 갚아서 문제 생겼잖아요? 어머님이 남편한테 하도 부탁하길래 저희가 그 돈도 대신 갚아준 거예요.
아니, 그건 제가 언니한테 해달라고 부탁한 것도 아닌데 지금 이 상황이랑 아무 상관도 없잖아요? 제가 언니한테 돈 달라고 했어요? 우리 오빠가 알아서 해준 거잖아요? 기분 나쁘면 오빠한테 이야기하면 그만이지 왜 그걸 속에 담아놨다가 이런 상황에서 나한테 뭐라고 하는데요? 솔직히 이야기하면 그게 엄청 큰 돈도 아닌데 언니한테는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정말 서운하네요. 자꾸 이야기해봤자 싸움밖에 안 나니까 혼수 문제는 제가 남편이랑 상의해서 결정할게요.
냉장고랑 티비 같은 건 돈만 주면 내가 알아서 살 테니까 괜히 이상한 생각하지 말고 가족끼리 서로 좀 돕고 살아요. 나중에 혹시 알아요? 내가 언니 도와줄 일이 생길지.
네, 아무튼 알겠어요. 그렇게 신우 혼수 문제로 고민을 하고 남편과 상의를 해봤는데 결국 도와주지 않기로 결정을 내렸어요. 사실 따지고 보면 지금 신우가 결혼 준비하는 그 남자마저 제가 직장 동료를 소개시켜준 건데 이런 상황을 당사자에게 확실하게 알려야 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며칠 뒤에 신우 남자친구를 따로 불러내서 사실은 이런 상황이고 혼수 준비하는 문제 때문에 골머리를 썩고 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효과는 바로 통했는지 그날 저녁 신우에게 연락이 오더라고요.
언니, 우리 민우 오빠한테 혼수 얘기했어요?
아가씨가 너무 힘들어하는 것 같길래 아까 점심시간에 잠깐 이야기 좀 했어요. 그쪽에서 아가씨 능력에 비해 혼수를 너무 과하게 요구하는 것 같다고요.
아니, 왜 내가 시키지도 않은 짓을 해요? 제가 언니한테 그런 얘기 해달라고 했어요? 민우 오빠는 우리 집이 어려운지도 모르고 있고 내가 멀쩡하게 회사 다니면서 돈도 잘 버는 줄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맘대로 그렇게 이야기해버리면 제 입장이 대체 뭐가 되냐고요?
제가 두 사람 소개시켜준 당사자인데 서로 알 건 알아야 결혼을 하는 거죠. 그리고 민우한테 듣기로는 애초에 저희 시어머니께서 남자가 집은 해와야 하는 거라고 말씀하신 것 때문에 혼수를 아가씨가 맡아서 준비하게 되었다면서요? 원래는 전셋집 정도 구하고 적당히 맞춰서 시작하려고 했다는데 어머님은 본인 아들 장가 보낼 때는 한 푼도 도와주지 않으시더니 딸 시집 보낼 때는 사위한테 집 해오란 말이 잘도 나오시네요?
아니, 그 얘기가 여기서 왜 나와요?
혹시 민우한테 아가씨 작년에 명품 사고 해외여행 갔다 오느라 카드빚 생기고 대출까지 받은 건 이야기했어요?
제가 그런 이야기를 뭐하러 해요?
저희가 은행에서 일하는 사람들이라 대출이나 돈 관리 문제에 관해서는 좀 민감하거든요. 이거 똑바로 이야기 안 했다가 나중에 문제 될 것 같은데 미리 알고 넘어가야 하지 않을까요? 아가씨 입으로 말하기 그러면 제가 다 이야기해 줄게요.
언니, 스톱, 스톱. 내가 혼수해달라는 소리 안 할 테니까 제발 그 입 좀 다물어요. 민우 오빠가 알면 나 바로 파혼당할지도 모른단 말이에요.
그럼 앞으로 아가씨 결혼하는 문제에서 저는 좀 빼주세요. 혼수도 해주는 일 없을 거고 냉장고나 티비도 못 해줄 것 같아요.
알겠어요. 알겠으니까 제발 그 입 좀 다물고 있어요.
저는 정말 그 이후로 신우와의 약속을 지켰어요. 입을 굳게 다물고 있었지만 뭔가 이상하다는 걸 눈치챈 신우의 남자친구가 자체적으로 뒷조사를 한 끝에 엉망진창인 신우의 재정 상태를 눈치채고 결혼은 없던 일이 되어버렸어요. 같은 직장에 다니고 있는 민우 씨는 삼십 대 후반까지 장가 못 간 노총각인데 신우 사진을 보더니 자기 스타일이라고 소개시켜달라고 했었거든요. 신우가 돈 개념이 워낙 없는 사람이라 착실한 은행원 만나서 시집가면 좀 정신 차리고 살 줄 알았는데 역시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었나 봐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